여러분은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세상에서 가장 그 무엇보다도 존귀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존귀하고 귀한 여러분 축복합니다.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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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 태양보다 더 강렬한 복음을 가지고 출동하자. Ready go! Summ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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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블 제자 단원대 복음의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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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 태양보다 더 강렬한 복음을 가지고 출동하자. Ready go! Summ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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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블 제자 단원대 복음의 심장을 장착하여라. 가스펠 슈퍼 복음 들고 복음 믿고 복음 전하는 우리 어린이 제자 가운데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복음 들고 복음 바로 복음 전하는 우리 예수님 제자 가운데 오직 복음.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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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 태양보다 더 강렬한 복음을 가지고 출동하자. Ready go! Summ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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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블 제자 탐험대 복음의 심장을 장착하여라. 가스펠 슈퍼 복음 들고 복음 믿고 복음 전하는 우리 어린이 제자 가운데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복음 들고 복음 믿고 복음 전하는 우리 예수님 제자 가운데 오직 복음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예배 부름으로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함께 참된 예배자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가요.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요. 우리 예배할 때 하나님 함께 계셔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받아주시죠. 온전한 예배를 거룩하신 주님께 내 안에 있는 것 마음 뜻 성품 다해 주님만 생각해요. 사랑해요. 모두 드려요. 주님만 예배 드려요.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기도 시간입니다. 함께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렇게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 가운데에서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오늘의 이 예배를 그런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승리교회 유년부 친구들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아이들이 잘 듣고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예배 순서를 성령님께 맡겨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신나게 chant 한번 외워봅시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다 찾은 친구들은 일시정지를 잠깐 누르든가 아니면 풀고 함께 읽겠습니다. 다 찾은 친구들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세상을 밝히 비추는 빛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여러분, 미국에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아주 유명한 정치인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동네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밝은 등불 하나를 집 앞 선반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여기에 등불 하나를 올려둔 걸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집 안에 두어야 될 등불이 집 밖에 둔 게 좀 이상했기 때문입니다. 왜 밖에 두었을까? 집 안에 둬야 되는데. 그래서 초와 기름을, 촛불 있잖아요. 초와 기름을 낭비하고 있다고 여겼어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사람들은 깨달았어요. 왜 밖에 두었는지. 예전에는 길거리가 매우 어둡고 껌껌해서 종종 사람들이 지나다니다가 넘어지고 다쳤어요. 그런데 이렇게 등불을 집 앞에 두니까 그 거리를 지나다닌 사람이 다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조심히 안전히 길을 잘 건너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그래서 여기 둔 것이구나 깨달았어요. 이후에 시간이 지나고 사람들은 벤자민 프랭클린처럼 집 앞에 등불을 두어서 길거리를 하나 둘씩 다들 자기 집 앞에 두고 길거리가 환하게 비춰지기 시작했어요. 벤자민 프랭클린의 사소하고 작은 행동, 한 명의 그 행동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빛이 되었던 거예요. 그 작은 한 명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빛이 된 거예요. 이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런 존재예요. 우리에게 빛으로 작은 빛이 큰 빛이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빛으로 세상을 밝히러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나처럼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라. 어둠 가득한 세상 가운데에 우리가 빛을 비추는 빛이 되어라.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들어봅시다. 어느 날 예수님이 산 위에 올라갔어요. 산 위에. 예수님을 따라온 무리가 옹기종기 모여 앉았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의 동네는 숨겨지지 않는단다. 산 위에 있는 동네는 그 빛이 비춰지기 때문에 그 빛 때문에 숨겨지지가 않는단다. 그리고 또 말씀하셨어요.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는 사람이 없다. 등불을 켜서 밑에 두는 사람은 없다. 캄캄한 집에 등불을 위에 켜서 올려두지. 그렇게 위에 켜서 올려두면 등불 전체, 집안 모두가, 집안 전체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되기 때문에 비치게 된단다.
네, 이게 예수님의 말씀 곧 빛이잖아요. 빛. 이 빛은 숨길 수가 없고 깜깜한 어둠 속에서도 그 빛은, 새어나오는 빛은 숨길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올려놔야지 불이 다 위에 달려 있잖아요. 누가 불을 밑에 켜지 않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빛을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위에 둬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내놓아야 한다. 세상에 내놓아야 한다. 숨겨두지 않고. 또한 빛은 꼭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잠시 이 세상의 시작을 생각해 보세요. 떠올려 보세요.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제일 먼저, 가장 먼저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으로 창조를 하셨어요. 모든 생물, 동물, 식물, 생명에게는 빛이 꼭 필요해요. 식물을 생각해 보세요. 식물에 빛이 있어야 식물이 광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 빛을 받아야 자라나고 이걸 광합성을 해서 쑥쑥 자랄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사람에게도 빛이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알고 있었나요? 사람이 빛을 받으면 몸에 비타민 D가 생겨나는데 이게 사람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라고 해요. 심지어 달맞이 꽃이라고 하는 꽃, 이거는 밤에 피어나는 꽃이에요. 이 꽃은 밤에 피어나니까 걔는 빛이 필요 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되는 그 달맞이 꽃도 밤에 활동하는 올빼미에게도 모두 빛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님을 빛으로 보내셨어요. 어둠 속의 빛으로. 예수님은 세상에서 가장 밝은 빛이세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을 고치시고 배고픈 사람을 배불리시고 슬퍼하는 사람에게 위로를 주시고 힘을 주셨어요. 이런 예수님의 모습은 절망에 빠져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의 빛으로 다가오셨어요. 무엇보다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모든 사람에게, 모든 우리 모두에게 생명의 빛이 되신 거예요. 생명의 빛. 예수님이야말로 진짜 이 세상을 비추는 빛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이 특별한 사람들이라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사실 제자들은 빛이라고 할 만큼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 중에서는 고기 잡는 어부도 있고 세금을 걷는 세리 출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찮게 보일 수 있는 일을 하던 평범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상의 빛이 될 수 있었던 이유, 그 이유는 단지 하나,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제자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제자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도 세상의 빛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들은 세상의 빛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닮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모두 세상의 빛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처럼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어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세상의 빛이 될 수 있을까요? 자, 어렵나요? 걱정 마십시오. 예수님은 빛으로 사는 방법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빛으로 사는 방법, 빠밤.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는 착한 행동과 모습으로 살아야 해요. 착하게 살아야 돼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착한 행실은 단순히 교회에서 우리가 말씀 잘 듣고 교회에 오고 함께 예배하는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우리가 꼭 필요한 빛의 역할을 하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어려운 일을 겪는 사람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넬 수 있고 또 작은 손길을 도와줄 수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갈 수 있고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전하는 그것을 해야 해요. 그때 우리가 빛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꼭 필요한 빛으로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을 높이게 되고, 그것이 우리가 빛으로 살아가는 방법이며 하나님께 우리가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아픈 사람을, 그리고 어둠 속에 살아가는 외로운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우리도 한 줄기의 빛으로 나아가야 돼요. 살아가야 해요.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착한 행실, 착하게 살면서 위로해주고 또 함께 도와주고 예수님을 전하고 그런 착한 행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게 되는 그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거예요. 여러분의 착한 말과 행동 하나하나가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예수님의 멋진 제자, 여러분이 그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들었어요. 세상을 밝히 비추는 이 빛, 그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가 어두운 세상 속에서, 이 너무나 어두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닮고 예수님처럼 나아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위로하고 보듬어주고 도와주고 돕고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여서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그런 영광을 모두 하나님 올려드리도록 우리 유년부, 승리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빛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이들의 삶이 빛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가정에서 각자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아이들의 마음을 보시고 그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 속에서 마음에 위로를 주시고 잘 헤쳐나가서 믿음의 용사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함께 서로를 축복하면서 야곱의 축복 찬양하겠습니다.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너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